지금은 다음날 아침 8시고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몽골리암, 호드카, 비싼 건데 38분 거든요. 이걸 두 명이서 다먹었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여기 홍골이 날씨에, 거의 가까이 왔는데 좀 여기서 사진 찍으라고 기사님이 내려주셨어요. 멀리 보이시나요? 와. 제가 이런 사막을 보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와 어떻게 말을 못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면 더 엄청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uh, <laughs> and now yes. Win what? Nadam uh. Yeah. No. butter. Yeah. Stadium. Yeah. Oh. Me. oh. Ooh. <laughs> <laughs> oh, wow. yeah, watch yes. Ooh. Me now. Me watch. Oh. let uh. see. Uh. Oh. Oh. 거스 아, 예. 부쉬. 뒤차 아, 오케이. They already 오케이, 오케이. Oh, okay, okay. <놀람> 지금 뒷차가 모래 빠져가지고 구해주고 있어요. <놀람> <놀람> 재어어요 <놀람>

로프를 하나씩 가지고 다니나 봐요. 밥 먹으러 내렸어요. 근데 저기 멀리 카메리 보이네요. 오늘의 메뉴는 볶음밥. 뭐 비슷해요, 근데 메뉴들이. 맛은 있으니까. Is it sweet? I, I Maybe ketchup? Ketchup, y Yeah. Mm. Portion, Kempchi. Kempchi. yeah. You w a n try? You want to? Sorry. s 스파이시 유. 굿. 그, 스파이 노. 노브르. 뭐 김치 카레. 스파이시 라마다 김치. 라마다 음. 도모습니다 자, 김치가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김치 맛본다고 가져가요 에이 <laughs> 고마워, 안 태워 줘서 고마워. 도착을 해가지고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와 기분이 말이 아닙니다 윈도우 바탕화면 보는 것 같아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kay no no no, no. five three two one right. two one 음 지금은 다음날이고요. 아침 먹고 출발한지 한 3시간 정도 됐어요. 근데 여기 다른 건 모르겠는데, 고비투어 자체는 관광지 사이사이마다 거리가 좀 길기 때문에, 거의 오전은 이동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고 점심을 먹고 좀 쉬었다가 관광지를 하나 정도 보는데 끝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바양작이라는곳에 왔어요. 근데 여기가... 1922년도에 최초의 공룡알 화석이 발견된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뮤지엄 같은, 조그만 뮤지엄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영상도 틀어주고 거기에 보면 한글 자막이 또 따로 있어요. 영어 자막이랑 한글 자막. 그래가지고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도 한국인이 많이 와가지고 그렇게 한글 자막도 넣어놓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초입에는

오늘은 다섯 번째 날이고요. 오늘 관광을 하면 내일을 마지막으로 올란바토르로 돌아갑니다. 오늘 날씨는 좀흐리네요 <laughs> 여기 사원에 와서 좀 돌아다니고 보물 같은 데가 있어요. 신기하네. 해 가지고 물을 길러가나 봐요. 어, success. 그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막멀 던지고 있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I 이 i 리. throw t 이렇게 보이네요. 돌을 세촘 같은 데 넣어 가지고 아, 흔들어 가지고 투 퍼만냥 던지는 거 같아요. 이 아, 어온 도먼트 핸드스 프로퍼. 아, 오케이. 예, like that. 아, uh, and Then... throw? right. Yeah, that's about right? Yep, t h yeah this should be the right size what pet ah, thank you it's so funny ah, i it's, it's good a, it's fun yes. thank no you lots of 아 재밌네요. <laughs> 한번 던져 보고 싶다고 해 가지고 던졌는데 이제 숙소로 돌아가야겠어. 6일의 일정을 마치고 다시 울란바토르로 복귀를 하는 날입니다 no, Sure. Maybe with you. Yeah, you should meet tomorrow I or something. Okay. How many times we can text and stay in contact to know what we do. Uh. yes okay, let's 저녁 먹으러 왔어요. 수원은 다 끝났고, 뷰키는 어, 저녁 먹고 내일 아침 일찍 가봐야 될것 같아서 아마 이번이 마지막 테스가될것 같아요. s o y h o but if you want to try vegan food. This is very good. I very good. Yeah, really. You go that place. I went. There. Like like meat, no, meat flavor. It's um, no similar. Similar, maybe yes. Mm. I, I, uh, I really liked it. Okay. There was a... I I'll, I'll try another day. Yeah, you, you have another day. Yes. 이제 몽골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몽골에서 놀았던 술팀이랑 같이 사막투어했던 오들이랑 해가지고 같이 밥 먹고 시내에서 놀 예정입니다. 아마 술팀이랑은 오늘이 마지막 날이 될거 같네요. Nice to meet you. Awesome. Okay, o okay. When did you eat lunch? Maybe like one hour ago. Wow. But I guess I'm still full. It's your favorite table. Chinese? Uh, yeah. uh, um, I've never tried this, never seen it, actually. How uh, okay. So good. Chinese dumpling? No. I think yes. 여기 오드리가 오늘 뭐 양궁 경기 있다고 해가지고 오드리가 만나. 몽골 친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따라와봤는데 뭐 경쟁하는 경기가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양궁 경기가 아니고 그래서 경기 구경하고 저도 참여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오케이 왜? 아 이게 평범한 양궁 경기는 아니고 어, 화살 자체에 이 밀가루 같은걸 묻혀 가지고 상대방을 서로 쏩니다 3대 3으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먼저 맞추면은 이제 퇴장? 하, 하는 식의 경기 같은데 어, 되게 재밌네한 번도 본적 없는 그런 경기예요 시작을 하면 서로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떨어져 있는 화살을 다시 재사용해가지고 못 맞추면 맞추기도 하고 그리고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는 거뛸수 있어요. 약간 피부 같은 개념인데 포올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것 같아요 이게 화살에 묻히는 가루거든요 이거를 먼저 붙이고 서로를 쏘면 몸에 자국이 남아 가지고 그걸로 음. 구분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Show, uh, yeah. <laughs> <laughs> so, one of the problems is that even though on yeah. the commercial it says it doesn't get, uh, how to say, blurred, mm -hmm. uh, they don't see they don't clearly. So, I have to put something here so the hot air goes out. 오. 대박. 오. 어려운 거. 안녕하세 술팀이랑 오드리랑 또 오드리... 오드리가 몽골에서 만나 몽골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또 어떻게 4시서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지금 가기로 했습니다 아마 한국 식당을 갈것 같아요, 한식 식당 세마을 식당에 왔어요 세마을 식당이 몽골에도 진출을 했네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메뉴 구성은 거의 우리나라랑 똑같은 것 같아요. 칠분 돼지 김치찌개도 있고 또뭐 돌솥 비빔밥도 있고 많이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잡채도 있고 그러네요. 한국에도 잡채 있는지 모르겠네요. 블루스나 인강이 있는데 okay. 소주 타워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3리터 씩파는데 안에 들어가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지? Yeah, s s o j u pomegranate syrup, lemon juice. Cranberry juice? Okay, alright, cool. Okay. Let me take video of you cooking like a Korean <laughs> cooking <laughs> in Mongolia. <laughs> <laughs>